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엄청난 핍박이 임하게 됐습니다. 사실 신약 성경이 제일 먼저 쓰여졌을 때쯤이 한 45년도에서 50년도 사이라고 합니다. 그때도 핍박이 있는데 특히 로마의 핍박이 가면 갈수록 더 심해졌습니다. 그 사이에 우리가 알고 있는 네로 황제도 등장하고 있고요. 물론 지금 요한이 글을 쓰고 있는 이 시대에는 네로 황제가 이제 죽고 난 다음이긴 하지만 여전히 로마로부터 엄청난 핍박과 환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겠죠. 심지어 사도인 이 요한 또한 밧모섬으로 이렇게 쫓겨날 정도로 엄청난 고난이 있었음을 보게 되는데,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고난 가운데 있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로하고자 너희가 믿고 있는 것이 허황된 것이 아니라 정말 이루어질 일이라는 것을 보여주고자, 즉 다시 소망과 인내를 요구하고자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해서 계시를 주셨고 말씀을 쓰게 하신 내용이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사람들에게 필요한 덕목 가운데 하나가 있는데 그건 바로 인내다라는 것입니다. 자막이 준비됐는지를 이렇게 모르겠는데요. 우리 어제 말씀인데요. 사실 지금 14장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14장 오늘 14절부터인데 12절과 13절을 한번 자막을 통해서 한번 보시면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여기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요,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이 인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인내라는 것은요, 어떠한 때가 될 때까지 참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거의 한 60년이 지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다시 오지 않습니다. 아니, 본대로 내가 다시 올 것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이 왜 오지 않는 건가? 우리가 믿고 있는 게 이거 가짜인가? 물론 90년대, 95년도에 그 성도님들은 예수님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직접 본 자는 아마 별로 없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로부터 들었거나 또 많은 사람들로부터 이야기를 접했기 때문에 막 믿고 있을 것입니다.
본대로 다시 온다고 했는데 왜 보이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우리에게 다시 오지 않습니까? 라는 많은 불평과 원망들이 있었을 것이고, 또 많은 핍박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순교를 또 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 과정 가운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인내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내가 여기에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다라고 하면서 인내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고, 혹시나 죽는다 하더라도 죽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단지 이 세상 가운데 고난 가운데 핍박 가운데 죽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은 이후에 사후 세계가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면서 너희가 믿고 있는 그 믿음이 정말 다시 올 그날이라는 것을 알려주고자 요한계시록 말씀을 쓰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14절부터 또 환상을 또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우리 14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 말씀입니다. 시작. 또 내가 보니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이 말씀을 보면요, 또 내가 본다는 것입니다. 요한이 또 다른 환상을 보고 있는 것인데 그 환상을 봤더니 흰 구름이 있대요. 여러분, 흰 구름이 있다는 것은 맑음을 얘기하고 있고 순전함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런 때가 끼지 아니하는 깨끗한 곳에 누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누가 있는가 봤더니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다라는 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을 얘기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흰 구름 위에 앉으셨는데 가만히 보니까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대요. 그러면 면류관은 누가 씁니까? 왕들이 쓰는 것입니다. 금 면류관을 쓰고 있는데 그 말은 즉 왕권과 통치권과 지배력을 가지고 있는 이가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다는 거예요. 능력 있는 자가 예수님이시다는 것을 알리고 있는데 그 손에 봤더니 예리한 낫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낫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뭔가를 베기 위한 것입니다. 추수하기 위한 것입니다. 추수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을 요한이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보고 난 이후에 봤더니 15절에 보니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에게 또 다른 천사가 나타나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거가요. 또 다른 천사가 예수님에게 명령하나? 이게 아니고 하나님의 메신저 역할을 하고 있는 천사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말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제 때가 됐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때가 됐다. 어떤 때? 걷어들일 때가 됐다. 추수할 때가 됐다. 심판할 때가 됐다. 이 때를 예수님께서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말씀하시면서 너가 이제 일할 때가 됐다라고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때가 됐다는 것, 추수하게 됐다는 것은요, 경건한 자와 악한 자들을 분리할 때가 됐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예수 믿는 자와 그렇지 아니한 자들이 함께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 당시에 초대교회 가운데는 세상의 핍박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과 함께 거할 수밖에 없는 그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들의 핍박으로부터 분리될 수 있는 때, 세상으로부터 분리될 수 있는 때가 다가왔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명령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언젠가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처음 오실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한 달 후는 예수님께서 처음 오실 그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성탄절 예배를 드리게 될 것인데요. 처음 오실 때는요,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 긍휼과 은혜와 자비로 오신 이가 예수님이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한 번 더 오시겠죠? 바로 재림 때입니다. 그날입니다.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그날인데 다시 오실 그날, 두 번째 오실 때는 어떻게 오실 것인가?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서 오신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세상을 살리기 위해서 오셨는데 두 번째 오실 재림의 때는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 오시는데 그때는요, 영광과 위엄을 가지고 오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영광과 위엄이 믿는 자들에게는 영광의 날이 될 수가 있는데요, 믿지 아니한 자들에게는 두려움의 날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14절과 15절 말씀을 읽었는데 한번 그 장면을 한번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하늘 위에 있습니다. 깨끗한 흰 구름 위에 있고 하늘 위에 예수님이 딱 있습니다. 그 낯을 이렇게 딱 들고 있는 거예요. 하늘 위에 있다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다는 것은요, 믿는 사람도 보는 것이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본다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굉장히 기쁠 거예요. 와, 우리가 정말 믿고 기다리고 신뢰했던 그 예수님이 정말로 오셨구나. 우리를 정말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기 위해서 오셨구나라고 하면서 너무나 축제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근데 그 낯을 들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있는 믿지 아니한 자들은 우리가 그렇게 미워했고 우리가 그렇게 증오했고 우리가 아니라고 했던 그 예수님이 정말 오셨네? 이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것이지? 굉장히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 그 예수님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제 수확을 하시는데 그 수확할 때는 예수님이 그냥 아무 때나 수확한다는 게 아닙니다. 때가 되니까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받았으면 좋겠다는 게 예수님의 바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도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수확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받기를 원하셔서 인내하셨지만 이제는 그 때가 되어서 더 이상 용납할 수 없는 때가 되었기 때문에 예정된 시간에 임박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볼 때마다, 특별히 요한계시록 말씀을 볼 때마다 우리 안에 늘 들어야 하는 생각은요, 그때가 언제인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아버지만이 알 수 있다고 성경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가 다가오기 전에 내 사랑하는 지체들이, 내 사랑하는 가족들이, 내 사랑하는 주변 사람들이 더 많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내가 힘쓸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미루고 미루다가 여러분, 여러분의 때와 하나님의 때는 다릅니다. 아, 지금까지 안 오셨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이 있겠지라고 우리는 막연하게 기다릴 수 있는데 이 막연한 기다림이 하나님의 때 가운데 일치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시라도 빨리 구원을 위해서 복음 전도를 하는 데 힘쓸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늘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이제 예수님께서 이게 낯을 이렇게 통해서 추수를 하십니다. 그랬더니 16절 말씀 가운데 낯을 땅에 휘두름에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두어진다는 게 뭐죠? 농부에게 이제 소유가 된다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이렇게 낯을 휘두르니 예수를 믿는 자들이 천국에 거하게 되고 소유가 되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힘들어도 어려워도 핍박과 고난과 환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기다렸더니 하나님의 백성으로 소유가 되는 놀라운 축복이 그때 가운데 임하게 됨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도 그날을 기약하고 그날을 기대하기 때문에 믿음 생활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다가 힘들 때도 있습니다. 어려울 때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큰 역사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서 우리를 품어주시기 때문에 우리 힘들어도 인내 가운데 믿음으로 그때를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환상을 또 보여줍니다. 첫 번째 환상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거두어들이는 환상을 보여줬다면 두 번째 환상은 이제 반대되는 환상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17절에 보니까요, 또 다른 천사가 이제 나타납니다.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첫 번째, 정말 예리하게 보시는 분들은 첫 번째 낫을 가진 이는 예수님이셨습니다. 근데 지금 두 번째 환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낫을 가지고 있는 분은 예수님이 아니라 다른 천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것은 예수님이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실은 심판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다른 천사에게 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릴 때 천사를 통해서 재앙을 내리게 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다른 천사에게 재앙을 내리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18절을 보니까요, 낫을 가지고 있는 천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또 나옵니다. 낫을 가지고 있는 천사 말고요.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나오는데 이 불이라는 것은 성전 내부에 있는 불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상징적인 것인데요. 근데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왔대요. 이 제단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은 여러분 예전에 성전과 성막을 이렇게 여러분께서 공부하실 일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볼 때 그 안에 향을 피우는 제단이 있습니다. 향을 피우는 제단, 이게 향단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 이제 불을 피우는데 보통 이걸 상징적으로 의미하는데 지금 우리에게 적용해 본다 그러면 우리의 기도를 담아놓는 제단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 한번 연결해 볼게요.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왔다는 것은요, 백성의 기도가 머물고 있는 그 곳이 열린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백성들이, 그 당시 백성들이 어떠한 기도를 했겠습니까? 또 지금 우리가 어떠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다양한 기도가 있겠지만 환난과 핍박 가운데 있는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이 너무나 정의롭지 못하고 핍박하고 있고 고난 가운데 있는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또 예수님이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를 악에서 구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했겠죠. 고난과 핍박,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 나 돈 잘 벌게 해주세요, 어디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기도, 그 당시 초대교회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위해서 악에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했겠죠. 이제 그 성도의 기도가 응답되는 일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서 예리한 낫을 가진 자를 향하여서 음성으로 말합니다. 낫을 휘둘러라. 그리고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익었느니라 이 말을 아까 예수님께서도 하셨던 것처럼 때가 되었다는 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때가 되는가? 포도가 익었기 때문에 포도를 수확해야 될 때, 그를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단지 포도도 그냥 수확하면 좋은 것인가? 근데 사실 이 말씀은 좋은 게 아닙니다. 이 말씀은 이 19절과 20절 말씀을 보시다 보면 이해가 될 수 있는 것인데요. 한번 19절 말씀을 한번 볼게요. 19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라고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수확은 진노를 위한 수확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악한 자들을 거두어서 어디로 던진가 봤더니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진대요. 여러분, 포도주 틀에 던진다는 것은 포도를 이렇게 따서요, 틀에 던져서 어떻게 해야 되죠? 밟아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기계가 있어서 포도주를 만들 때 다른 공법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예전에는요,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 포도주 틀 안에 포도를 많이 넣고 그 위에서 밟아서 즙을 다 짜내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믿지 아니한 자들, 불신자들, 악한 자들이 이 포도주 틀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이고 거기서 막 으깨어진다는 걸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어떠한 자비와 사랑과 동정도 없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포도주가 나올 때까지 포도 알갱이들과 포도 껍질들이요, 완전히 보이지 않을 때까지 아마 밟아야지만이 포도주가 나올 것입니다. 즉 모든 악이 온전히 제거되는 과정을 지금 설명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가리켜서, 즉 종말의 그날을 가리켜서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날은 주님이 계시는 그날을 얘기하고 천국을 얘기하고 있는 건데요. 천국에는 그 어떠한 악도 틈탈 수가 없습니다. 어떠한 불순물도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즉 모든 악한 자들을 다 밟음으로 인해서 모든 불순물들이 다 제거되기를 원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만드시는 그 과정을 지금 얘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얼마나 이 과정이 우리에게 그 믿지 않은 자들에게 두려움으로 다가오는 것 봤더니 20절 말씀, 오늘의 마지막 절 말씀인데 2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0절입니다. 시작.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근데 그 틀이 밟히는 장소가 나오는데요. 성 밖에서 밟힌대요. 성은 이 예루살렘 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루살렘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계시는 도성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즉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하는 곳에서 밟힌다는 것입니다. 밟히는데 그 틀에서 피가 난다고 지금 상징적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피가 나는데 그 피의 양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데 말 굴레까지 닿았대요. 말 굴레라는 것은 생명의 삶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참고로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말의 목에서 고삐까지 이렇게 얽매이는 줄을 얘기하고 있대요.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말이 정확한 그 키를 잘 모르겠지만 대충 우리가 이 정도 되겠죠. 제가 제 손에 이 정도 된다는 것은 한 150에서 160cm 정도 된다는 것입니다. 피가 이렇게 찬다는 거예요. 그럼 굉장히 이게 어떻게 보면 강물과 같은 높이일 수도 있는 거예요. 물론 강물이 더 깊을 수도 있겠지만, 근데 그 길이를 봤더니 1600 스타디온이래요. 한 스타디온이 180km에서 192km를 가리키고 있는데 1600이면 곱해보면요 300km인 것입니다. 이 300km라는 것은 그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이기 때문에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팔레스타인 지역의 길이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위에서 아래까지의 길이가 300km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꼭 300km를 그 피의 강이 흐르게 할 것이다라는 것을 얘기한 건 아니지만 상징적으로 어마어마하게 악한 자들이 이러한 고통 가운데 제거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coughs> 사랑하는 여러분, 때가 있습니다. 때가. 악을 제거할 때가 있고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거둘 때가 있습니다. 그날이 언젠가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때로는 대한민국의 현실과 전 세계 현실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저런 악한 자들이 이렇게 판칠 수 있는 것인가? 어떻게 이 사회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면서도 불구하고 정의와 공의가 흐르지 않는가? 때로 우리 마음 가운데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그 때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악한 것이 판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때가 된다 그러면 과감하게 다 없어지는 그날이 반드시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예수님의 추수할 수 있는 권세를 우리가 인정하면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시기 때문에 모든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오실 그날을 기다리면서 신앙생활을 포기하지 말아야 될 그 이유가 반드시 오늘 말씀 가운데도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면서 예전에는 막연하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종말은 어떠한 큰 재해가 일어나고 또 어떠한 우연한 전쟁이 일어나서 모든 사람들이 다 죽게 되겠구나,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했는데 요한계시록을 보면 볼수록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 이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연한 전쟁과 자연재해로서 종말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진노로 그날은 다가오게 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그 당시에 초대교회 교인들에게 반드시 이런 일은 일어난다는 것을 알려주고자 요한에게 환상을 보여주면서 글을 쓰게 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었던 이 내용도 반드시 옵니다. 반드시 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명령하시는 그 신앙의 아름다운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잘 생각하면서 인내로서 그날을 바라보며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믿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결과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인내로서 주님 오실 그날을 예비하는 자들에게는 주님께서 추수하셔서 거두게 하셔서 주님과 함께 하실 거라고 말씀하셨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 또 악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추수하셔서 짓밟아 없어지게 할 것이다, 완전히 제거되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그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믿는 자와 그렇지 아니한 자들의 그 운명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주님 감사합니다. 반드시 그때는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해 놓으신 그때가 있음을 우리에게 주님 말씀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내 뜻대로 되지 아니하는 것이 있다 하더라도 때와 시간을 주관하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반드시 일하여 주실 줄 믿사오니 주님만을 신뢰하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고 계시는 그 인내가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주님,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낙망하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 안에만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함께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시고 믿는 자들에게 반드시 거두어지는 놀라운 축복의 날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악한 자들, 세상에 속한 자들은 완전히 제거될 것이라는 이 말씀, 우리 삶 가운데 우리 믿는 자들이 누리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에게 더 많은 복음을 전하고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의 그 길 가운데 오기를 원하는 그 마음으로 나아가야 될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믿지 아니하는 많은 자들을 우리는 만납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참된 진리의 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소개하지 않겠습니까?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의 길로 가기를 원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고백을 받아주시옵소서. 이 모든 상황 가운데 때를 주관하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 반드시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시간과 내 때를 정하면서 고집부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인내하는 과정 가운데 모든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모든 것을 맡깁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만 의지합니다. 신뢰하며 나아가오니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오며 지금 이 시간 우리 인생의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우리 가정과 일터와 사람 살리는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